무엇을 힘입어? <clears throat> 예수의 피를 힘입어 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한 사람도 오늘 이곳에 나와서 예배할 수 없는 그런 자격 없는 사람들이다. 어느 누구 한 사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담대히 어, 나는 하나님 앞에 예배해도 되고 나는 하나님 앞에 큰 소리 칠 수 있고 그렇게 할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옆에서 한번 보시죠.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clears throat> 내가 죄인인 줄 알아야 하는 거예요. 왜 은혜가 없느냐? 은혜를 사모하고 예배를 사모하고 하나님 기름 부으실 것들을 사모하고 나오는데 왜 은혜가 없느냐? 자기가 죄인인 줄 모르니까. 김민준, 뭘 모른다고? 누가? 네 죄인이가? 어, 이제 알았네. 내가 딱 봐놨다. 김영모, 뭘 모른다고? 잘 모르네. 어? 자기가 죄인인 줄 잘 모르네 보니까. 자기가 죄인인 줄 알아야지. 지대현, 왜 눈을 피하노? 따라합시다. 나는 죄인이다. 보통 죄인이 아니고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도 아니고 죽었던 죄인이다. 죽었던 죄인. 죽었던 죄인들이 뭐 입은 살아고, 죽었던 죄인들이 인상은 살고, 어? 자기 자존심은 살아가지고, 자존심 살아있고 입이 살아있고 생각이 살아있고 자기 가치관과 자기 윤리와 자기 도덕이 살아있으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길로, 그 진리로, 그 생명으로 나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십자가 지고 벌거벗김을 당하고 찢김을 당하고 못 박힘을 당하고 있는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하는 사람들이 자존심 다 내세우고 내가 부끄러워서 어떻게 이 길 가노? 내가 민망해서 어떻게 어? 이렇게 살겠냐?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하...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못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가 없는 거예요. 은혜는요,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기 시작할 때 우리 안에 역사되어진다는 거예요. 예수의 피를 힘입어 어디로 나아가냐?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했습니다. 성소에 누가 계시냐? 하나님 계시는 거죠. 하나님을 만나려면 누구를 힘입냐? 예수를 힘입어. 예수의 피를 힘입어. 그러니까 나는 뭐요? 죄인이라. 나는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예수의 피로 덮어서, 예수의 피로 덮을 때에 하나님 앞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저희 좀 무엇을 덮을 때?
이 해주, 이 효제, 이 해주를 할 뻔했네. 이 효제, 뭘 힘입어? 이효원, 뭘 힘입어? 김현재, 뭘 힘입어? 할렐루야. 예수의 피를 힘입어. 예수의 피를 힘입어. 지민이, 뭘 힘입어? 뭐하노 말씀 안 듣고. 뭘 힘입어? 좋은애, 뭘 힘입어? 예수의 피. 할렐루야. 예수의 피를 힘입어 우리가 예배하고, 예수의 피를 힘입어 찬양하고, 예수의 피를 힘입어 말씀을 듣는 거예요. 우리가 당연히 말씀을 들을 자격이 있죠. 뭐 귀가 열려있는데 들으면 안 됩니까? 자격이 없어요. 우리는 자격이 없는 줄 알아야 돼요. 이 사람도 마찬가지 말씀을 전할 자격이 없어요. 여기 어떻게 서 있습니까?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서 있는 거예요. 공부를 했고 시험을 쳤고 자격을 땄고 안수를 받았고 천만의 말씀. 그건 인간들의 요식행위고, 무엇을 힘입어? 예수의 피를 힘입어. 근본적인 이 생각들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요 큰사랑 교회까지 나왔습니다. 오늘 일찍 오려고 노력해서 왔습니다. 부산에서요 시동 걸고 얼마나 달려서 왔는지 모릅니다. 예수의 피를 힘입어 나오지 않는다면 여기 앉아있는 것들이 껍데기다. 누가 껍데기 여기 앉아있기를 바라겠습니까? 바쁜 시간에 어, 바쁜 삶을 들여서 뭐하러 여기 앉아있습니까? 하나님 만나야 하는데. 옆에 사람 보시죠. 하나님을 만납시다. 예진 어떻게? 예수의 피를 힘입어. 참 방금 가르쳐줘도 까먹고. 예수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 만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려면 뭘 알아야 된다? 내가 죄인임을 알아야 된다. 얼마나 쉬워요. 이렇게 쉽게 막 가르쳐주는데도 뭐가 안 되냐? 잘 가다가 내가 죄인, 어, 내가 뭐 죄인이요? 제가 <clears throat> 목요일 금요일 어, 욕지도에 갔다 왔습니다. 김정희 집사님 만나러 간 게 아니고 우리 울산의 시각장애인협회 어, 한 백오십 명 되는데요. 앞을 볼 수 없는 분들 안 보여요. 처음에 전화 와가지고 목사님 우리를 욕지도에 좀 데려가 주시면 안 됩니까? 되, 되죠. 왜 안 돼요? 버스 좀 태워주면, 버스 태워주면 되죠. 속으로 제, 이 양반들이 지금 보이지도 않으면서 욕지도 가서 욕지도인지 어, 제주도인지 <laughs> 경상도인지 어떻게 알아? 나 경상도 내려주고 여기 욕지도입니다 하면 어쩔 거야?
근데 가겠다는 거예요. 그래 갑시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제가 며칠 제가 버스 운전해드리고 어? 우리 집사님 집이 있으니까 거기 가서 쉬면 됩니다. 좀 해주십시오. 그럼 며칠 뒤 전화가 와요. 목사님, 밥은 어떻게 하죠? 아니 회장님 밥 먹는 거 어? 진행하는 거 거기서 하셔야죠. 또 며칠 전화가 또 와가지고 목사님 우리가 리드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목사님이 다 리드해 주시면 안 돼요. 프로그램도 짜달라, 밥도 사달라, 차도 태워달라, 표도 끊어달라. 제가 다 해드려. 뭐 해드릴게요. 어쩌겠습니까? 제가 다 해드렸어요. 결국은 제가 수련회를 일박 이일 갔다 온 거예요. 지금 우리 성도들이 이끌고 수련회를 갔다 온 거예요. 힘든 게 뭐냐면요, 앞이 뭐 안 보이잖아요. 계단 내려가, 버스에 계단을 내려가는 것도 손을 잡아서 여기 계단입니다. 발을 내리십시오. 한 칸 더 있습니다. 또 한 칸 더 있습니다. 이제 땅입니다. 이걸 다 얘기해 줘야 돼요. 스물, 스물다섯 분을 일일이 모시고 갈 때마다 여기 계단입니다. 한 칸 발을 높이 드십시오. 이걸 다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감사하게도요, 일박 이일 동안 욕지도 구경 다 하고 출렁다리도 갔다 왔어요. 길도 제대로 안 되어 있는 출렁다리도 <laughs> 그분들 다 모시고 갔다 오고, 출렁다리에서 제가 흔들어준다 얼마나 힘들었는지, 여기 출렁다리입니다 라고 설명하고 제가 가르쳐드려야 되니까 제가 이 출렁다리 흔들어야 돼요. 근데 한 분, 다 한꺼번에 흔들면 되는데 한 분씩 오니까 한 분 흔들고 또 흔들고 스물다섯 번 흔들어요. 그런데요, 놀라운 것은 그 보이지 않는 분들이 하나님을 사모함이 얼마나 열정적인지. 그러니까 보이는 게 문제예요. 보이는 게. 보이는 게 문제예요. 보니까, 보니까 보이는 거 좋아하고, 보이는 대로 판단하고, 보이는 대로 보고, 보는 거 보고 먹고 싶다 하고, 하고 싶다 하고, 놀고 싶다 하고, 보고 저거, 아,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목사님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안 되긴 뭘 한대. 차라리 안 보면 말 안 할 건데, 저보고 아무도 말 안 하더라고요. 아무도. 목사님 옷을 왜 그렇게 입으세요? 한 분도 그런 말 안 해요. 한 분도. 얼마나 감사해요. 목사님, 목사님 세수는 하셨어요? 아무도 신경 안 써요. 세수를 하든 옷을 입든 안 입든 신경 안 쓰는 거예요. 안 보이니까. 보이는 사람들이면 보이는 사람들. 얼마나 말씀을 사모하고요. 저보고 또 가기 바로 전날 목사님 도착했어요. 예배 한번 드리고요. 올 때 또 예배를 한번 드릴게요. 그래, 드립시다. 목사님 말씀 준비해 주세요. 예, 말씀도 준비하죠. 저보고 영의 양식, 육의 양식, 오고 가는 모든 걸음을 인도해 달라고. 내가 하나님입니까? 영의 양식, 육의 양식, 오고 가는 걸음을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다 하겠습니다. 첫날 말씀을 전하는데요. 요한복음 십사 장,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했습니다. 그 말씀을 전하는데요. 하나님 은혜가 얼마나 흘러가는지, 얼마나 흘러가는지요. 이 사람들은 안 보이잖아요. 안 보이잖아요. 그럼 뭐가 필요합니까? 길이 필요한 거죠. 가이드, 가이드, 그들을 인도해 줄 자가 필요한 거예요. 근데 그 가이드가 누구냐? 예수라 했습니다. 예수. 그 말씀을 듣고 그 회장님이 끝나자마자 저보고, 목사님, 목사님 어디 계십니까? 안 보이시거든요. 회장님도 안 보이시거든요. 안 보이는 사람 대표는 안 보이는 사람이지. 그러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그 회장님, 목사님 어디 있습니까? 목사님. 제가 여기, 여기 있습니다. 여기. 저를 딱 잡더니, 목사님, 왜요? 목사님, 왜요? 목사님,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머리 틀라고 이런 말씀 처음 들었습니다.
아멘.
그 말씀을 많이 들었는데 이렇게 전하는 거 처음 들었다. 참 감사하더라고요. 저는 부족하지만 어쨌거나 그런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머리 틀라고 처음 난, 처음 들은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데요. 제가 일박 이일 모시고 갔는데 힘들고 괴로운 것보다 그분들 모시고 가는데 차를 타고 욕지도까지 두 시간 걸려요. 예, 차로 두 시간, 중간에 쉬었다가 하니까 한 세 시간, 버스가 느리니까 한 세 시간 정도 걸리는 거예요. 근데 세 시간 걸리는데 세 시간 동안 일 분도 쉬지 않고 찬양하는 거예요. 일 분도 쉬지 않고. 찬양도 어떻게 그렇게 메들리로 잘 부릅니까? 야, 찬양을 일 절, 이 절, 삼 절, 사 절 제가 물어봤어요. 어떻게 그렇게 잘하냐? 다 외워내, 외워내. 볼 수가 없으니까 외워놓는 거예요. 들어가지고 찬양을 다 외워놓는 거예요. 찬양 이거 한 곡이라도 제대로 외운 사람 있어요? 예? 쟁반 노래방, 제가 다 압니다. 우리 교회 쟁반 노래방, 쟁반 찬양방 해가지고 전에 한번 했어요. 욕지도 가서도 한번 했죠. 일 절을 못해, 일 절을. 일 절을 통과를 뭐 한 조가 한 조도 없는 거예요. 근데 일, 이, 삼, 사 절 다 외우는 거예요, 다 외우는 거예요. 그것도요, 메들리로 찬송가를 계속 세 시간 동안 계속 부르는 거예요. 하다 내가 제가 그랬습니다. 찬송가만 너무 부르지 마시고, 어, 유행가를 좀 불러도 됩니다. 불러도 됩니다 했더니 밤에 새벽 한 시까지 유행가를 부르네. 이야, 이 마음에 이 하나님 찬양하는 것과 이 기쁨과 즐거움과 이 흥겨움이 함께 있으니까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기쁜 거예요.
아멘.
보니까 문제, 보니까. 보니까.
그래서 보이지 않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될 거고, 더 주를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우리는 눈을 뜨고 있지만 보이지 하나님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자 하는 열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아예 안 보이니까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가서 제가 오히려 도전 많이 받고, 참 어떻게 이렇게 뜨겁게 하나님 찬양하고 하나님 사모하는지. 둘째 날 말씀을 또 전해, 내 원수를 사랑하라. 그 말씀을 전해요. 간증을 하고 말씀을 전해요. 근데 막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거기 봉사자들 온 분들이, 봉사하는 분들이 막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여러분 같이 기도합시다. 우리 안에 원수진 사람이나 미워하는 사람이나 싫어하는 사람이나 시기하는 사람, 질투하는 사람이 있으면 같이 기도합시다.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다 내려놓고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우리는 왜 내려놓지 못하냐. 그래서 기도했어요. 기도했는데 거기 끝나고 이제 그 봉사하시는 대장 권사님이 저보고, 저보고 와가지고 오늘 하나님 역사하셨다고. 그럼 뭘 역사하셨냐? 그 안에, 그 봉사자들 안에서 원수된 사람이 있는 거예요. 원수, 둘이 원수로 지냈던 사람이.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아가지고 그래서 오늘 화해했습니다. 화해했습니다. 할렐루야. 제가 무슨 능력이 있습니까? 제가 그 사람들을 봤습니까? 오늘 처음 봤는데 뭐 하나님 말씀 가지고 그 말씀을 나누는데 이들 안에 은혜가 임하고 눈물이 있고 회개가 일어나서 화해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는 화평케 하시는 주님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십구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했습니다. 왜 들어갈 담력이냐? 하나님 앞에 들어가면 우리는 죽는 거예요. 왜? 하나님 우리가 원수니까. 왜 원수냐? 우리는 죄인이고 하나님은 의로우시니까. 그 하나님 앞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하나님 앞에 원수된 자들이 누구를 힘입어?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담력을 얻었다. 이제 죽지 아니한다. 누구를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그래서 그리스도는 뭐다? 화평의 주님이시다는 거죠. 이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화평의 주인이시다. 그래서 항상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합니까? 기도할 때 어떻게 끝냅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왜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자격이 없으니까. 그래서 말씀도요, 마칠 때 저는 하나님 주신 지혜가 있어서 뭐라고 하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내 자격이 없으니까. 나는 그런 자격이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자격으로 해요. 그리스도께서 주신 그 피로 덮으신 은혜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문제가 우리가 참 보기보다, 따라합시다. 보기보다, 옆에서 한번 보시죠. 보기보다 우리가 좀 교만하지요.
오늘 보기보다 우리가 좀 교만하죠. 보기는 멀쩡하고 예쁘고 참 우리에게는 예쁜 사람 만나서 큰일이야. 홍채윤, 예쁜 사람 만나서 큰일이야. 문제는 지 잘난 맛에, 지 예쁜 맛에, 지 잘생긴 맛에, 지 건강한 맛에 사는 거야. 우리는 이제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누구의 은혜로? 예수의 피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 절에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살 길이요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하십니다. 그게 중보하신다는 거예요. 연결한다는 거예요. 통로가 된다는 거예요. 누구와? 하나님과 누구를? 우리를, 우리를 연결한다는 거예요. 그, 그 길로 말미암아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 길로 말미암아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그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담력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찬양할 때 담대하게 하십시오. 기도할 때 담대하게 하십시오. 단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할렐루야. 이십일 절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그 또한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죠. 이십이 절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몸을 맑은 물로 씻었으니 였습니다. 마음의 뿌림을 받아 뭘 뿌렸겠습니까? 예수의 피를 뿌렸죠. 피를. 지금까지 얘기한 거예요. 예수의 피를 뿌렸다. 우리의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 벗어나고, 그래서 예수의 피를 뿌림을 받은 자들은 뭐 해야 되냐? 양심의 악한 것들을 버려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안 되니까 문제죠. 양심의 악한 것들을 벗어버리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양심의 악한 것과 몸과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몸, 양심 속에 악한 것을 벗어버리면 우리 육체도 또한 씻음 바 된다. 마음의 악한 것들을 벗기 시작하고 악한 것들을 버리기 시작하면 우리의 삶도 우리의 육신도 우리의 인생도 씻음 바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했습니다.
아멘.
첫 번째 말씀이 뭐였습니까? 예수는 화평의 주님이시다.
아멘.
예수님 화평의 주님이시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 나아가자 거예요. 누구에게? 하나님께 나아가자. 하나님께. 예수의 피를 힘입어 나왔는데 다른 것 앞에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어디에 가야 되냐? 하나님께 나아가야 돼. 하나님께. 오늘 차를 타고 오면서 어, 교제하면서 얘기하면서 왔는데 어, 천주교 다닌다는 친구가 절에 갔다는 거예요. 여기 석가탄신일 맞아서.
예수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을 알게 된 사람들이 어디로 가야 되냐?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소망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이십삼 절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아 하십니다. 뭘 잡자? 믿는 도리의 소망을 잡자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 나아간다, 하나님께 나아간다. 하나님께 나아가서 우리 안에 뭐가 생기냐? 소망이 생기는 소망이. 하나님께 나왔다 하고 하나님 바라본다 하고 세상에 소망이 없다라고 하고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나아갔다고 하는 사람들이 뒤돌아서서 자꾸 세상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 여자가 문제네, 여자들이. 소돔과 고모라 그, 그 성이 폐역한 줄 알고 그 성이 썩은 줄 알고 하나님께서 롯을 부르시고 그의 가족들을 부르셔서 실컷 끌어내가지고 밖에다 두었는데 이 여인이 가다가 옛날 생각나고 귀금속이 생각나고 옛날에 즐거웠던 거 생각나고 뒤돌아보는 그게 뭐 됐습니까? 소금 기둥밖에 안 돼요. 세상 소망 가지면, 옆에서 한번 보죠. 세상 소망 가지면 소금 기둥 됩니다. 어디 쓰겠냐? 세상에 소망 두고 어디 쓰겠냐? 뭐가 되겠냐? 세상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소망이 있고 하나님 바라볼 것, 하나님 만날 것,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우리의 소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다른 소망 필요 없어.
아멘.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더 하나님만 바라보고 더 하나님 예배하고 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나아가는 이 그 가운데 우리의 소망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자는 거예요.
아멘.
이십사 절 서로 돌아봐 서로 돌아봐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했습니다.
아멘.
서로 돌아, 돌아보아 뭐한다? 사랑과 선행을 격려해야 된다.
아멘.
서로 돌아보고 뭐하냐? 어, 귀걸이 그거 어디서 했노 얘야? 그 귀걸이 어디서 샀노? 그 파마 그거 얼마 주고 했니? 그 파마, 아이고 머리 진짜 멋지게 했네. 그 눈은 어디서 그렇게 진하게 잘 발랐노? 결혼식 가서 봤더니 우리 사랑하는 권사님이 어디 가고 없고, 어? 삼십 대 젊은 권사가 한 명 서가지고 어서 오십시오 인사를 하는.
그 화장 어디서 했노? 궁금하더라고요. 어디서, 권사님 도대체 화장을 어디서 했길래 그리 젊어 보입니까? 서로 돌아보아 화장을 어디서 했나? 서로 돌아보아 어? 어디서 메이크업을 했나? 그게 아니고 서로 돌아보아 뭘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문체를 보세요. 사랑과 선행을 격려해야 되는데 돌아보는데 사랑과 선행 안 보고 다른 거 보고 있으면 어떻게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냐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볼 때에 이 사람이 정말 사랑으로 행한 거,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살아간 거, 하나님 기뻐하신 선행을 행한 거, 그것을 격려하고 맞습니다. 나도 그렇게 살아야 하고 우리가 더욱 그렇게 삽시다. 교회가 그렇게 되어집시다. 아이들을 그렇게 가르칩시다. 그걸 힘써야 되는 거예요. 자꾸 보는 게 눈에 보이는 거, 한시적인 거, 세상의 것들, 내가 좋아하는 것들, 그걸 바라보니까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게 아니고 엉뚱한 걸 자꾸 격려하고. 이십오 절 봅시다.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사랑과 선행의 모양 가운데는 또한 뭐가 포함되어 있느냐? 모이는 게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아멘.
모이는 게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보이는 걸 좋아하고 세상을 좋아하는 사람들은요, 모이는 게 싫은 거죠. 왜? 세상이 하는 대로 놀고 싶고 세상이 하는 대로 즐기고 싶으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 자기를 절제하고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며 자기를 굴복시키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더 하나님 앞으로 그리스도의 피로 나를 덮어서 더 하나님만 바라보고 더 하나님께로 가는 이게 하기 싫은 거죠. 그러니까 안 모이는 거예요. 안 모이는 거예요. 그럼 기도하러 안 옵니다. 예배하기를 싫어합니다. 저는요, 울산에 가면 우리 교회 자랑할 게 있어요. 예쁜 사람이 많아 자랑하는 게 아니라 뭘 자랑할 것 같아요? 목사님들이 항상 저한테 걱정스러워서 얘기하는 거예요. 하, 우리 교회는 오후 예배 되면 다 가버린다. 그래서 격주로 예배한다. 또 뭐 그냥 소모임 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소모임 하는지 강아지 모임 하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오전 예배 드리고 오후 예배 백 퍼센트 다 참석합니다.
아멘.
오전 예배 드리고 오후 예배 안 드린다면 집에 가라 그래요. 어디서 예배를 안 드리냐고 제가 그렇게 야단친다고. 수요 예배는 구십 퍼센트 이상 참석합니다.
아멘.
금요 기도에도 구십 퍼센트 참석합니다. 자랑해요. 제 자랑거리가 뭐 있어요? 어? 제 자랑거리가 뭐 있어요? 돈 많은 거 자랑할까요? 뭘 자랑할까요? 잘생긴 거 자랑할까요? 얼굴 봐주기도 힘든데 무슨 잘생긴 거 자랑해요?
자랑하는 몇 가지 있어요. 자식들, 우리 아들 넷이다 자랑합니다. 아들 넷이다. 아들 넷이 교회 봉사 잘한다 자랑하고, 우리 사모님 예쁘다 자랑하고, 우리 교인들 참 말씀 잘 듣는다 자랑하고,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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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서 기도의 기둥들을 쌓고 기도한다 그 자랑하고, 또 제일 많이 자랑하는 게 뭐라고요? 예배 안 빠진다. 예배 안 빠진다. 오전 예배 드린 사람 오후 예배 무조건 백 퍼센트 참석한다. 할렐루야. 그거 자랑하는 거 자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밖에 나가면 자랑 좀 하세요. 자랑. 제가 어제 지금 깨달았어요. 아, 자랑해야겠다. 여기 교회를 자랑해야겠다. 아, 여러분 밖에 나가서 지금 자랑하고 목사님 자랑, 우리 목사님 이런 좋은 목사님 없습니다. 그렇게 말할 기회가 몇 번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가면 아이고 우리 목사님 왜 그런지 모르겠다. 하필 어, 신평교회 새벽교회 어, 교인 만났는데 차 한잔 마시면서 하, 우리 교회 목사님 왜 그런지 모르겠다. 맨날 축구 사러 가고 어? 이번에도 뭐 축구 대회 했더라. 참 교인들은 안 돌아보고 맨날 저기 가가지고 장애인들을 어, 봉사나 하고. 이십사 절 여러분 이십사 절 뭐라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 사랑과 선행을. 사랑과 성령의 선행을 격려하라. 목사님 정말 어, 영혼들 위하여 선행을 베푸시고 고생하시고 기도하시고 항상 우리를 위하여 눈물을 흘리시고 그거 자랑해도 지금 시간이 없을 판에. 그래서 영혼 살리겠어요? 그래서 생명 살리겠어요? 그래서 구원의 사역들을 하겠어요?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뭐 하지 마라. 참 빠르네. 오 절, 이십오 절 보세요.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그럼 뭘 버려라? 잘못된 습관들을 버려라. 말씀 맺겠습니다. 오늘 세 가지 말씀 나눴습니다. 그리스도는 화평의 주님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갈라진 거, 다툼이 있는 거, 속상함이 있는 거, 원수되어진 것은 뭐로 메꾼다? 예수 그리스도로 메꾼다. 예배는 어떻게 나아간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말씀 어떻게 전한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기도는 어떻게 한다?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겁니다. 찬양은 어떻게 한다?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는 거예요. 또한 두 번째 뭐라 했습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라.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뭘 주신다? 소망을 주신다. 소망을. 하나님께 나아갈 소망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에게 더 큰 소망을 주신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사랑과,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 잘못되어 있는 것, 세상의 것들을 격려하지 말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해서 주님 기뻐하시는 자들의 삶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